구 장의 그 전체 내용을 한마디로 우리는 <clears throat> 메시아 시대가 될 때에, 메시아 시대에 일어나는 일, 이렇게 이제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첫 번째 나오는 요 구 장, 구 장의 이제 이 말씀이 바로 메시아 시대가 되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첫 번째는 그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지역을 대표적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 지명들 가운데에서도 특별히 이제 오늘 본문에는 두로라는 이름을 끄집어내 가지고 그 이제 그 특징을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지역도 마찬가지다 그 말씀이죠. 왜 하나님께서 이들을 경고하시는가? 이 절 끝에 보시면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여러분 벌써 이제 이게 눈치가 있는 것이면 이제 금방 파악이 되는데, 지혜롭다는 게 이게 좋은 말이 지금 아닙니다. 칭찬하는 말이 아니고, 예, 잘했다는 말이 아니고, 이거는 이제 시니컬, 비꼬는 말이죠. 두로가 가지고 있는 이, 예, 이 느낌이 좀 특별합니다. 음. 어, 그러니까 여러분 이 바알 숭배, 물신주의, 예, 부패한 인본주의, 자 이것이 결국은 사단의 본질하고 이게 지금 일맥상통하는, 사단의 본질과 통해버리는, 음, 그걸 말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두로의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마귀적인 교만이고, 자, 이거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다 이거죠. 마지막에 보십시오. 그의 권세를 하나님께서 바다에 쳐 넣으시리니. 이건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바다에 쳐 넣어 가지고 그가 불사, 불에 삼켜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여러분 머리가 기차게 잘 돌아갔던 이 두로. 그래서 바벨론의 침공에도 살아남고, 예, 페르시아의 침공에도 살아남았던 두로. 그래서 예, 은을 티끌같이 금을 진흙같이 그렇게 예, 이, 이, 누리면서 살았던 이 두로. 근데 하나님께서 이 두로를 부러워하지 말아요. 예. 두로를 하나님께서 결국은 정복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이 두로를 비롯한 그 두로와 비슷한 이 모든 족속들이 나중에 하나님을 우러러 본다 이것입니다. 우러러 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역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뭘 말씀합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세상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자. 잔머리를 기차게 굴려서 이 세상에서 잘 되는 거, 그거는 좋은 것이 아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반드시 이제 무너뜨리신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걸 보면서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높은 자를 낮추십니다. 처음에 말씀한 대로 높은 자를 낮추시는, 인간적으로 머리를 굴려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잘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죽을 때에도 평안하게 죽어서 저 사람은 영원히 승리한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 넣으시는. 그러니까 지혜는 뭐가 지혜인가? 우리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는 것이 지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그것이 복이고, 두로를 부러워하지 마라 이것입니다.